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일 절 제가 읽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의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이 말씀으로 주님 주시는 메시지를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 아이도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어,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어, 설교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이죠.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무슨 주일이죠? 교사주일입니다. 교사주일인데 어, 교사가 부모이고 또 부모가 교사이죠. 사랑하는 아이들을 가슴에 품고 있다는 점에서 같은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 온 성도가 한 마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 기도를 마음 깊이 새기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어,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기도 제목이 뭐냐? 우리 아이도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기도 제목이 좀 마음에 드십니까? 어, 괜찮습니까? 네, 그렇잖아요. 어, 부모님들의 이 로망, 소망이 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어, 성경에 찾으면 요셉, 그리고 누구예요? 다니엘. 어, 좋잖아요. 요즘은 이 말을 잘 안 씁니다만은 엄친아라는 말을 예전에 많이 썼었죠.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인데 굉장히 귀한 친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굉장히 멋있는 친구인데 지금까지 아무도 만난 적이 없는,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를 실제로 존재하지는 않고 그냥 엄마의 상상 속에만 존재하는 사람이다 그러는데 뭐 그만큼 귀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정말 사람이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멋있는 사람이 나옵니다. 요셉, 그리고 뭐예요? 다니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도 요셉 같은 아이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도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도 될까요? 이거 너무 큰 기도 아닐까요? 어, 너무 과한 기도 아닐까 그런 생각 들 수도 있는데 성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는 무죄입니다. 뭔 말을 해도 무죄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제목이어도 또 옆에서 보기에 아이고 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렇게 그런 거여도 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한 기도라면 그거는 교만도 아니고 그건 허세도 아닙니다. 그건 사랑이고 그건 당연히 부모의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그렇게 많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도 누구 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런데 요게 중요한데요. 그렇게 기도하셔도 좋은데 우리 성도 여러분, 그 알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 사람이 누군지는 알고 기도해야 되죠. 그래야 이걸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이게 말이 되는데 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무턱대고 막 기도하다가는 내 사랑하는 아이가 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 사자굴에 던져지거든요. 그러니까 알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참 사랑하는 이름, 이 다니엘이 어떤 인생이었는지를 어, 묵상하시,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들어보고 아, 정말 진심이라면 그때 정말 기도해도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도 어떤 사람이 되게 하소서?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니엘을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우선 첫째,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는 건실한 사회인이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들어본 말이죠? 우리 샘물 학교 아이들을 위한 기도, 또 샘물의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제가 일곱 가지를 쭉 소개했는데 다 암송하시죠? <laughs> 자, 이거 몇 번째일까요?
신앙 고백, 어른, 친구, 튼튼, 요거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항목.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가, 우리 샘물의 아이들이 어디에서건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는 건실한 사회인이 되게 하소서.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으실까요? 네, 좋죠. 그러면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하나님, 내 아이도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일 절 보시면 다니엘이 살았던 삶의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다리오 황제 때 일인데 전국을 백이십 개 구역으로 나누었다고 해요. 미국이 오십일 개 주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데 이때는 더 넓었나 봐요. 그래서 전국을 백이십 개 구역으로 나누었는데 각 지역마다 이제 관리를 한 사람씩 두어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했죠. 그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고관이라고 불렀습니다. 고관. 우리말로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굉장히 지시 높은 분들이죠. 전국에 고관이 몇 명 있었겠어요? 그러면 백이십 명 있었습니다. 귀한 분들인데 이 황제가 보니까 이게 숫자가 너무 많아요. 백이십 명 한데 모으기도 힘들고 모아도 회의를 하려고 해도 백이십 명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그 고관들을 총괄하는 총리를 딱 세 사람 두었습니다. 딱 세 사람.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예, 이 절에 보시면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뭐예요? 그 중에 하나이라. 다니엘 굉장한 사람입니다. 네, 전국에 백이십 고관들 위에 세 사람을 두었는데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 듣고 우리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어, 되었으면 좋으시겠어요? 예. 네, 그거 내도 <laughs> 이걸 잘 안 나가네. 또, 또 안 원하세요? 네네. 네, 이걸 원하시면 기도해도 좋습니다. 내 아이도 누구와 같게 하소서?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근데 성도 여러분, 이게 사실은 다가 아닙니다. 삼 절 보면 더 놀라운 소식이 나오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총리 셋을 세웠는데 그 중에서도 황제가 보기에 다니엘이 뭐예요? 가장 탁월한 거예요. 너무 민첩하고 이 사람이 정말 총기가 뛰어나고 제일 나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세 총리 위에 가장 선임 총리, 총리, 진짜 총리로 다니엘을 발탁했던 거예요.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한 사람이죠. 여기까지 하고 한 번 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네. 왜 대답을 안 합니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우리가 총리가 나오면 요 어둠에서 나올 가능성이.
그런데 어, 여러분, 이것도 다가 아니에요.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 다니엘에게는 정말 놀라운 면모가 있는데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이 사람은 여전히 뭐예요? 총리를 합니다. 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처음 총리에 올랐을 때 그때 황제 이름이 뭔가 하면 느부갓네살입니다. 계속 느부갓네살 했는데 오늘 본문 읽으시면서 들으셨어요. 황제가 바뀌었습니다. 누구죠? 다리오입니다. 그런데도 그때도 총리였는데 여기서도 총리예요. 이 사람 대단한 사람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황제만 바뀐 게 아니에요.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느부갓네살 때는 나라 이름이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뭔가 하면 이 벨사살 황제 중간에 거쳐가지고 바벨론이 망했어요. 망하고 메데 바사로 나오는데 일반 역사책에는 메디아 제국, 페르시아 제국으로 나오는 그 제국의 황제가 누군가 하면 다리오입니다. 오늘 다리오 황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황제만 바뀐 게 아니고 나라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여기서도 뭐예요? 여기서도 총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친일파로 보시면 안 됩니다. 이분이 바벨론 제국을 뭐 변절해 그런 게 아니고 어, 너무나 귀한 일꾼으로 인정받았기 때문이에요. 정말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하는 태도도 사심이 없어요. 오로지 백성을 위해서 황제에게 충성을 다하는 귀한 총리였기 때문에 제국이 바뀌었는데도 이 사람을 어렵사리 수소문해가지고 다시 총리 자리에 앉힌 사람이 이게 이 다니엘입니다. 정말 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여기까지 하고 우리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하는 아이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이제 차마 대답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심하다. 근데 성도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부모의 기도는 뭐예요? 무죄입니다. 부모의 기도는 무죄입니다. 큰 꿈을 품고 우리 아이들 향해 응원하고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대신에 이거 애들한테는 이런 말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애들이 너무 부담스러워해요. 그냥. <laughs> 그렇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응원하고 기도하고, 지도자가 될 때는 다니엘처럼, 아, 정말 귀한 사람이죠. 그런데 생각하면 우리 시대에 정말로 필요한 사람 같아요. 우리 시대가 좀 역사적으로 격동기잖아요. 나라 안팎으로 굉장히 풀어야 할 숙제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시대에 정말로 우리 아이가, 우리 샘물의 아이가 이런 다니엘과 같은 일꾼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복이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소망을 꿈, 품고 이렇게 아이들을 정성으로 양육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내 아이도 누구와 같게 하소서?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두 번째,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가? 어, 이제는 분위기가 조금 사실 바뀌는데요. 이겁니다. 의외의 약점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참 묘한 인물인데요. 굉장히 탁월한데 의외의 지점에서 약점이 노출되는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정치 세계가 좀 그렇잖아요. 이렇게 경쟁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을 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 약점을 잡아가지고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다니엘은 아무리 찾아도 뭐예요? 약점이 없어요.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음이었더라. 이 아무리 경쟁자들이 다니엘을 어떻게 공격하려고 해도 약점이 없어요, 사람이. 아무리 털어도 먼지가 하나 안 나요. 그런데 의외의 지점에서 다니엘에게 어떤 면에서는 치명적인 약점이 이분들에게 발견이 됩니다. 다니엘의 적들이 발견했다는 거죠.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다니엘에게 이 약점이 있었어요. 무슨 약점이냐? 말씀의 약점입니다. 이 사람이 말씀 앞에 너무 신실해요. 다른 건 약점이 없어요. 비리도 없고 표절 시비도 없고 법인카드를 파도 하나 약점이 없고 이 사람 은행 계좌를 뒤져봐도 아무 약점이 없어요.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고 자신의 직무에 너무나 충실한 일꾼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공격하려고 하는 정적들이 골치가 아파요. 아무것도 없어요. 털어도. 그런데 의외의 지점에서 이 약점이 노출되는데 다니엘이 말씀 앞에, 성경 말씀 앞에 너무 신실해요. 너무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이걸 파고들 수가 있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우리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신중하게 대답해야 되는 것이 뭔가 하면 이것 때문에 다니엘이 뭐예요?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이게 이것 때문에 사실 다니엘의 삶이 굉장히 힘이 들어져요. 뭐 아시겠지만은 총리들하고 고관들이 모의를 하는 거죠. 다니엘을 잡아야 되겠다. 이거 어떻게 잡을까? 그래서 궁리에서 나온 안이 뭔가 하면 황제를 높이는 척 하면서 황제만을 위한 경배의 그 한 달을 가지자.
그래서 만장일치 해가지고 백이십 고관들이 다 일치를 해가지고 황제한테 가서 어떤 충성심 비슷하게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황제 폐하, 지금 우리 사회가 다신교 사회라서 이 신도 예배하고 저 신도 예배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도 황제 폐하 아니십니까? 끝까지 그럴 수는 없고 우리 이번 한 달만 딱 정해가지고 이 한 달은 다른 신에게든지 다른 사람에게든지 기도하지 말고 오직 누구에게? 황제 폐하께만 경배하고 예배하는 특별 기도 주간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황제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거 듣고 황제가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어, 굉장히 좋죠. 이야, 내가 그 정도였나? 아, 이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하나? 그래, 좋다. 그렇게 합시다. 그래가지고 황제의 그 옥새를 콱 찍은 거죠. 그게 이제 그 나라의 한 달의 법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결국은 다니엘에게 함정이 됩니다. 다니엘은 뭔가 하면 매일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사람. 그런데 이럴 때는 좀 잠시 쉴 수도 있잖아요. 황제에 이게 있으니까 한 달 뒤에 기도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뭐라고요? 너무 신실한 사람이에요. 결국 이게 탈이 납니다. 십 절 보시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 황제의 법이라는 걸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뒷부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말씀대로. 그러다가 결국 이 사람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너무 탁월한데 말씀 앞에 타협이 없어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타협이 없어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네. 진심이라면 기도해도 좋습니다. 어, 하나님, 내 아이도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네. 정말 그게 우리 진심이라면 주님께서 이런 기도는 꼭 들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냐? 결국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긴 사람. 다니엘이 섬긴 주인은 다리오가 아니었습니다. 다니엘이 섬긴 주인은 느부갓네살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분들 밑에서 그분들의 일을 처리하는 총리로 살았지만은 이 다니엘이 섬긴 주인은 황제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갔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우리말로 조금 각색해서 말씀드리면 다니엘은 소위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매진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성공했죠. 그 제국의 이 총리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참 묘한 것이 이 사람은 성공을 했는데 그걸 목적으로 살았던 사람이 아니에요. 한 번도 이분은 총리를 꿈꾼 적이 없어요. 그런 삶을 꼭 꿈꾼 것은 아니었어요. 이분의 가슴 속에 새겨진 삶의 목적이 있다면 그건 뭔가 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다. 이 초지일관 이 소원이었어요. 포로로 끌려올 때도 그 소망이었어요. 내가 비록 포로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다. 포로로 끌려왔는데 총기를 인정받아가지고 초급 관리가 되었을 때 그때도 그 소망이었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다. 그러다가 일약 황제의 눈에 띄어서 총리로 발탁되었을 때도 이분은 소망이 변함이 없어요. 나는 이 자리에서 그냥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다. 한 번은 초야에 묻힌 일도 있었어요. 벨사살 황제 때. 그러다 다시 발탁되어 왔고, 그런데 이 사람의 자리는 계속 옮겨 다녀요. 주소는 바뀌어요. 초야로 갔다가 총리로 왔다가 그렇게 옮겨 다녀요. 그런데 이분의 가슴 속에 새겨진 목표는 이거밖에 없어요. 나는 어느 곳에 있든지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 소망 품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 아이가 그런 아이가 되기를 바라시는지요? 네. 그게 진심이라면 기도해도 좋습니다. 하나님, 내 아이도 어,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내가 신앙을 타협해야 된다 그러면 막 그거 안 하고 말지 뭐. 아무리 나한테 유익이 되는 일이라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등져야 하는 일이라면 아이 그거 뭐 안 하고 살지 뭐. 어, 그렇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사람. 내 아이가 그런 아이가 되기를 바라신다면, 그렇다면 기도할 때 이 다니엘 이름 올려도 괜찮습니다. 내 아이도 다니엘과 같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그게 아니고, 근데 아니고, 솔직히 생각할 때 하나님, 내 아이는 막 좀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융통성도 부리는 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당히 타협할 줄도 알고 막 신앙생활 적당히 하고 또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잠시만 말씀도 뒤로 제껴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가지고 잘 올라가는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기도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내 아이는 다니엘 말고 그 옆에 있는 고관들 같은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선택하세요. 고관 쪽으로 가시겠어요? 다니엘 쪽으로 가시겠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들, 조심스럽지만 신앙인들도 이 고관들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이제 결정의 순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런 인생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그렇게 기도하셔야죠. 솔직하게 기도하셔야죠. 하나님, 저는 다니엘파 아닙니다. 고관파입니다. 고관파. 그런데 그게 아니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정말 한 번뿐인 인생, 내 사랑하는 아이가 정말 부족하지만 귀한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 같은 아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아이, 나한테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심지어 극단적으로 내 자리를 좀 내어놓아야 한더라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다짐하고 그렇게 달려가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고지식한 이름, 그렇지만 정말 아름다운 이름, 다니엘이라는 이름을 기도에 포함시켜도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사랑하는 아이도 다니엘과 같게 하옵소서. 다니엘 인생 괜찮은 사람입니까? 아, 정말 괜찮은 인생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분에게 이런 이름을 하나 달아드리고 싶습니다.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시대의 희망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정말 이 시대의 희망이 되는 사람. 근데 성경적으로 이런 이름을 함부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사람한테 뭐 시대의 희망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 다니엘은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다니엘은 정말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어두운 시대에 한 줄기 희망이 되었던 사람. 이 시대가 굉장히 어두웠죠. 하나님 나라를 일컫던 이스라엘은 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이름 안 나오는 배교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그 시대에도 하나님이 지구를 내려다보실 때 반짝반짝 빛나는 온 세상을 밝힐 만한 거대한 작지만은 강렬한 빛이 한 줄기 있었는데 그게 바로 다니엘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도 결코 어두웠던 시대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 사랑하는 아이가 고달플 수는 있겠죠, 다니엘의 걸음이. 그렇지만은 내 사랑하는 아이가 하나님 자기가 선 자리에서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이시라면 다니엘을 여러분들의 기도에 포함시켜도 좋습니다. 결국은 사람이잖아요. 역사도 사람이고 나라도 사람이고 교회도 사람입니다. 사람이 그 시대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시대가 참 많이 어지럽죠. 흔들림이 많은 시대이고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근자에도 조금 목사가 볼 때에 조금 안타까운 일들이 교회 안에서 예, 매스컴에 좀 나오곤 합니다.
굉장히 좀 마음이 무겁고 뭐 얼마 뒤에는 저도 그 일부가 들어갈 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참 마음이 가난해지는 그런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이런 사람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다니엘과 같은 사람. 이 어두운 시대에 이 다니엘과 같은 사람. 교회가 길러내야 될 목표, 그 오늘 교사 주일인데 우리 샘물이 길러내야 될 아이, 이 다니엘, 정말 괜찮은 이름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과거에 참 이 다니엘이라는 이름의 추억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처음 교역자 생활을 시작했던 교회 이름이 하필 무슨 교회였을까요? 다니엘 교회였습니다. 교회 이름이 다니엘, 지금도 저쪽에 있어요. 있는데 다니엘 교회. 교회가 생겨난 지 얼마 안 되어가지고 그 성도들, 교사들하고 이렇게 교회 리더십들하고 모여가지고 어, 대화의 장을 만들었어요. 우리 앞으로 교회를 세워가는데 교회 다음 세대 교육, 그때도 다음 세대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그건 그림을 하나 그려봅시다 해가지고 한 분 발제를 시켜가지고 토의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발제를 하는데 <laughs> 기가 막힌 제안을 했어요. 우리 교회 이름대로 합시다. <laughs> 우리 아이들 키우는 표상을 누구로 잡자고요? 다니엘로 합시다. 우리 다니엘 교회인데 다니엘 같은 아이 키우는 걸 목표로 합시다. 그래가지고 그럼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냐? 이분이 진짜 기가 막히게 정리해 왔어요. 착하고 힘센 사람 다니엘. 아, 착하고 힘센 사람. 참 신앙이 너무 착하고 그 능력이 너무 출중하고, 사실 우리 둘 다 사실 사람의 거룩한 욕심일 수 있는데 다니엘한테 참 잘 어울리는 이름이다 싶어요. 착하고 힘센 사람. 사실 오늘 이번 주 설교 준비하면서 이때의 추억을 많이 떠올리면서 이렇게 풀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합하시면 기도해도 좋습니다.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이도 착하고 힘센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큰 기도일 수 있습니다. 거대한 기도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부모의 기도는 무죄입니다. 할아버지의 기도는 더 무죄입니다. 할머니의 기도는 하, 그건 의무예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언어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다니엘, 정말 괜찮은 이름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주신 말씀, 내 사랑하는 아이도 누구와 같게 하소서? 다니엘과 같게 하소서. 우리 아이들은 미래의 희망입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가 자란다는 것은 이 땅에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보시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 거대한 역사를 일으키실 때 첫 장면은 항상 뭐로 시작하느냐? 애가 태어납니다.
모세가 태어나고 사무엘이 태어나고 예수님도 그랬어요. 애가 태어나는 거예요. 애가 태어난다는 것은 이 땅에 아직도 희망이 있고, 애가 태어난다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의 가슴에 주신 가장 거대한 언어로 기도하시고 그 거대한 마음에 어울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힘쓸 때에 우리에게도 이 귀한 다니엘과 같은 아이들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이 모든 말씀을 합하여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샘물의 아이들이 다니엘과 같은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응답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우리의 다짐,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축복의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진심입니다. 또 우리의 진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된 길일 수도 있고 외로운 길일 수도 있지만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친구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음이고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이들, 다니엘과 같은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물의 아이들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희망, 하나님의 빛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온 세계에 드러내는 행복한 귀한 통로, 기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도들 귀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도들의 고백과 감사와 간구의 제목 세밀하게 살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샘물 성도들을 가장 복되고 제일 행복하고 빛나고 존귀한 길로 다니엘과 같은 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삶을 귀한 길로, 고되지만은 가장 빛나는 길로 이끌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머리 숙여 주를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샘물 성도들의 걸음과 결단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